어 뭐야, 끝나. 아, 끝에 안 나왔다. 휴. 나 사유리 했을 때 사유리 목 매달고 있는 거 나올 줄 알았네.
사유리의 집 문을 두드렸다.
응?
아, 여기 원래 부금 안 나와?
그냥 씨발 고백을 하세요.
유리 안 기다려도 돼?
초콜릿 끄는 천원짜리 하나만 사주면 되니까.
닫지 않았으니 반응이 없는 것쯤은 예상했다. 어제처럼 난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갔다.
아, 나 이거는 진짜 그냥 대가리에 칼 꽂힐 것 같은데 어떡해.
사유리? 온다. 진짜 아니, 이거는 나는 일어났다.
응, 그냥 물어본 거였어. 아니 이거는 무조건 받아줘야 돼.
내가 이런 짓을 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말라. 나는 내가 책을 어디까지 읽었는지 머릿속에 기억해두고 아니 고백 안 받으면 바로 뒤질 것 같아.
직접 집에 가서 책을 가방에 넣었다. 보통 이런 건 남자친구가 해주는 일이 아닐까.
부담스러워요. 세이브 너무 늦었는데? 세이브 없어.
누구에게 씨를 먼저 보여줬다. 맞는 소식인 것 같다. 사유리의 방 앞에서 난 문을 두드렸다.
어제 나츠키가 아이 개새끼야!
사유리? 일어나 바보야.
먼저 보여주는 게 공평하겠지?
반응이 없다. 정말 이런 식으로 방에 들어가고 싶진 않았는데 사생활 침해는 아니겠지? 그런 거 생각할 땐 아니겠지. 나는 천천히 문을 열었다.
와! 씨발! 아, 씨발이 씨발 똑같은 개 사이코잖아. 씨발 눈을 왜 깜짝이야. 씨발 개새끼야. 디스코 팍팍 디제이 같은 개새끼야.